팔자입니다. 네, 목요일 금요일 청약하는 루미르죠. 네, 수요예측 결과가 굉장히 안 좋게 나왔고요. 밴드 하단 그 아래 12,000원에서 결정이 됐죠. 네, 하단이 16,500원이었는데 이게 공모 금액이 한 500억 조금 안 되는 금액이었는데 현재 이렇게 청약을 하면은 모집 금액이 네, 288억까지 줄어들죠. 네, 매출 수량도 네, 60만 주가 줄어들었고 계획했던 금액의 한 200억 정도, 하단에 비해서도 200억 정도가 모자라기 때문에 앞으로 계획된 사업들이 줄줄이 축소되거나 지연되겠죠. 수요예측 경쟁률이 13.13대 1이 나왔고 뭐 한 근래 한 2년 내에 가장 낮은 수준이고요. 참여 건수가 네, 얼마 안 되지만은 보면은 재미있는 거는 네, 12,000원이 4.3%고 이 아래도 17.7%가 있고요. 네, 6.1%가 있고 이 위에도 네, 53.3%가 있어요. 네, 무지성으로 마구마구 적어내는 전체 물약이고 네, 이건 미확약이죠. 네, 확약은 네, 거의 없고 일반 청약자 청약 한도가 네, 2만 주고요. 균등은 네, 10주입니다. 수수료는 2,000원 있고 유통 가능 물량은 네, 28.55%가 찍혔고요. 전체 주식수가 1,700만 주인데 여기 곱하기 12,000원 정도를 하면은 한 2,100억 정도 네, 시청이 되는 거고요. 앞선 두 종목 우주 관련 종목들이 네, 너무나 죽을 썼기 때문에 네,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요. 네, 환불이 4일이고 환불도 좀 긴 부분이 네, 영향을 주겠죠, 청약에. 야수의 심장을 다시 꺼내야 될지 말지는 네, 구독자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네, 우주는 패스하는 거라고 우주 패스라고 그러던데 네, <laughs> 정말로 패스를 해야 될지 감내할 수만 받을지는 네, 좀 고민을 해봐야 될 듯 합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